새 원내대표 최고위원 여러분과 함께하는 첫 회의입니다. 뜨거운 관심 속에서 신임 원내대표와 최고위원 세 분이 선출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근데 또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최고위원에 되시긴 했는데 오늘부터 엄청난 또 과제와 숙제가 있습니다. 엄중한 시기 촉박한 일정 속에서 치러지는 선거임에도 선당후사의 결단으로 출마를 결심해 주셨고 육삼 지방선거 승리와 확실한 내란 청산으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확실히 뒷받침하겠다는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달려오신 분들입니다. 당의 단합을 위해 누구보다 앞장서 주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인 과제들은 그 무엇 하나 가벼운 것이 없고 그 무엇 하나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내란 재판은 침대 축구처럼 늘어졌고 내란에 동조한 국민의힘은 사과는커녕 민생개혁, 민생개혁 입법 방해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지난 임시국회에서 처리하지 못했던 민생 법안들을 신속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비리와 내란 진상을 규명하고 청산하는 역사적 과제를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 새 지도부 구성이 완료된 만큼 지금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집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당정청이 원팀 원보이스로 똘똘 뭉쳐 지방선거 승리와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 매진하겠습니다. 국민과 당원의 뜻에 따라 민생회복, 내란 청산, 개혁 완수를 행동으로 증명하는 지도부가 되겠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너나 없이 우리만 존재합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하여 늘 그랬듯이 항상 원팀 원보이스 팀플레이를 잊지 않겠습니다. 끝으로 민주당을 완전한 당원 주권 정당으로 만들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국민 주권 시대에 걸맞게 당원 주권 시대를 신속하게 열겠습니다. 이미 제가 천명한 바와 같이 일 인 일 표제는 즉시 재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